안녕하세요. 희양이에요. 뜨개를 하면서 중간에 입어본다는 건 저에게 제일 중요한 과정이에요. 사이즈를 정하고 정주행으로 바로 뜨개를 끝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중간중간 입어보면서 색은 잘 맞는지 사이즈는 괜찮은지 체크를 하는 편이에요. 지금 체크하고 있는 건 소매가 적당한지 보고 있어요. 반팔을 뜨고 있는데 가느다란 팔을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입었을 때 어깨랑 팔뚝이 부해 보이지 않은지 입어보는 거예요. 스와치로 체크할 때는 마음에 드는 편물이었는데 옷으로 만들다 보면 어라? 이게 맞나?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몸에 대어보거나 입어서 확인하는 수밖에 없어요. 확실한 방법이 입어서 확인하는 방법이긴 해요. 그리고 예전에 실컷 다 떴는데 진동이 짧아서 겨드랑이에 끼어가지고 손이 잘 안 가는 니트가 된 것도 있었고, 옷을 뜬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bind off를 했는데 얼굴이 안 들어가서 전체 다 푸르시오를 한 니트도 있었어요. 늘씬한 분들은 어떻게 떠나도 잘 입게 되겠지만 77 또는 라지, 엑스라지를 입는 저는 핏이 중요하거든요. 덩치가 커 보이지 않는지, 배가 나와 보이지 않는지 체크! 뜨개를 하면서 중간에 어떻게 입어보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미 다 아시는 방법이겠지만 한번 찍어봤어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제가 하와이안에서 가서 직접 염색한 레이스 얀이랑 열매다리틀의 산책 한 겹, 그리고 니트 컨테이너에서 도톰 메리노울 한 겹을 합사해서 두루미 작가님의 올드 패션 가디건을 뜨고 있어요. 이게 one size이기 때문에 사이즈 조절을 해줬거든요. 물론 진동 길이도 늘려야 해서 늘려서 뜨고 있는데 소매 분리를 해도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입어보려고요. 첫 번째 방법은 스티치 홀더를 이용해서 입어보는 거예요. 이게 길이가 150cm예요. 스티치 홀더의 끝에 난 구멍을 편물에 꽂혀있는 한쪽 바늘에 끼워서 바늘 끝을 반대쪽으로 이동시키면서 스티치 홀더를 편물 쪽으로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이때 바늘 끝에 스티치 홀더를 꽉 끼워줘야지 중간에 이동시키면서 빠지지 않아요. 꽉 끼웠다 하더라도 늘 조심조심 살살살. 조금씩 이동시키다 보면 바늘이 다 빠지게 되고 편물의 코들은 스티치 홀더에 홀딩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옷을 걸쳐보게 되는데 이때 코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펴주세요. 스티치 홀더가 실리콘 같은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코가 쉽게 빠지지 않아요. 혹시라도 코가 빠질까 염려되신다면 끝에 매듭을 지어주셔도 돼요. 그런데 저는 이 상태로 체크하는 편이에요. 몸에 대어보면서 진동을 더 떠야 되는지, 이제 소매 분리하는 구간으로 넘어가도 되는지 체크하면 돼요. 전 아무래도 좀 더 떠야 될 것 같아요. 아우터라서 진동이 넉넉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입어봤다면 다시 바늘을 끼우는 작업을 해야겠죠? 방금 했던 방법을 반대로 하시면 돼요. 스티치 홀더 끝에 바늘을 꽉 끼워주시고 반대쪽 스티치 홀더를 살살 잡아당겨서 바늘을 코 사이로 통과시켜주면 돼요. 모든 작업은 조금씩 살살 해주셔야지 안 그러면 스티치 홀더와 바늘이 분리가 되면서 코가 후루룩 될 수 있어요. 바늘을 다 끼웠다면 이대로 다시 뜨개를 진행하면 돼요. 두 번째 방법이에요. 이 방법은 케이블 커넥터를 이용하는 거예요. 두 개의 케이블을 한 개로 연결해주는 도구예요. 한쪽 바늘을 케이블에서 분리시켜주고 분리돼서 나사산이 보이는 곳에 조임키로 케이블 커넥터를 연결해줘요. 케이블이 연결된 쪽의 반대쪽 부분에 새로운 케이블을 연결해주면 돼요. 이때 좀 번거롭긴 한데 새로 연결된 케이블을 돌돌 돌려가면서 연결해줘야 돼요. 지금 영상에서 새로 꽂은 케이블이 니트프로 마인드풀 회전형 조립식 케이블이에요. 그래서 케이블 전체를 돌리는 것이 아니라 연결 부분만 돌려주고 있어요. 회전형이 아닌 경우엔 케이블 전체를 돌려줘야 해요. 이렇게 두 개의 케이블을 연결해서 케이블의 길이를 연장시켜줬어요. 이 상태에서 바늘이 꽂혀있는 쪽을 잡아당겨서 케이블을 코 사이로 이동시키면서 옷을 입어볼 준비를 시키는 거죠. 케이블을 단순히 끼워서 연결한 것이 아니라 나사로 연결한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코가 빠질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쭉쭉 빼서 편물에 충분히 케이블이 들어가게 해주고 입어보면 돼요. 한쪽은 바늘이 꽂아진 상태인데 이때 코가 빠질까 걱정되신다면 이 부분을 마감캡으로 갈아 끼워도 되고 저번 영상에서 소개했던 바늘 마개로 바늘 끝을 막아둬도 돼요. 다 입어보고 나서 케이블을 분리해야 할 때는 새로 들어간 케이블 끝을 잡아당겨서 커넥터가 완전히 나오고 나서 조임키로 커넥터를 분리한 후 바늘을 다시 끼워주면 돼요. 저는 두 가지 방법 다 골고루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때그때 끌리는 대로 하는데 가디건을 입어볼 때는 케이블 커넥터를 주로 이용하는 편이고 풀오버를 입을 땐 스티치 홀더를 이용하는 편이에요. 풀오버를 입을 땐 케이블 커넥터를 사용하면 그 부분이 살짝 배긴다고 해야 할까요? 불편하더라고요. 뜨개 하시다가 중간에 옷을 입어봐야 할 때 주저하지 마시고 두 가지 방법으로 해보세요. 한 코 한 코 니터에 정성을 쏟아부어서 만든 니트인데 한 끗 차이로 인해서 핏이 달라져서 마음에 안 든다든지 갑자기 색이 고민이 돼버린다든지 할 수 있거든요. 어차피 한두 번 입고 장롱 속에 처박아둘 옷 뜨시는 거 아니잖아요. 두고두고 주구장창 입을 옷을 만드는 것인데 내 마음에 쏙 들게 떠야죠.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때가 왔어요. 우리 야무지게 뜨게 해봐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에게 힘이 돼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리.